어, 자, 사십삼 번은 상용로그의 활용편이야. 근데 상용로그의 활용편에는 나중에 원리합계라는 걸 배우고 나면 그때 조금 더 자세히 할 수 있을 것 같아. 단리법과 복리법이 있거든. 근데 지금 여기 문제에서부터 그걸 설명하면 니들이 없는 상태에서 설명하면 되게 어려워할 것 같아서 오늘 그냥 심플하게 가도록 할게. 자, 어, 어떤 금액이 있는데 어떤 금액, 처음 금액을 모르니까 선생님이 그 처음 시작된 돈, 처음 부어 넣은 처음 시작된 금액을 에이원이라고 하고 시작할게. 근데 매년 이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낸대. 와우. 십 년 후에는 처음 금액의 몇 배가 되니? 하고 물어보았어. 오케이? 네. 그래서 내가 이렇게 시작할 거야. 처음 금액이 에이원인데 어, 이십사 퍼센트 이익이 일어나니까 일 년 후에는 에이원에 일 플러스 어, 영 점 이사가 되겠지? 이게 처음 금액에 어, 일 점 이사 곱하면 어, 일 년 후에 내가 받게 될 돈이겠지? 그 다음 이 년 후에는 아, 일 년 후에 받는 이 금액에다가 다시 이 금액에 이십사 퍼센트만 더 주는 거야. 지금 선생님 이익금을 더할 거야. 그럼 이십사 퍼센트니까 곱하기 영 점 이사만 더하면 되겠지? 작년에 부은 금액의, 금액의 이십사 퍼센트를 더해준 거야. 그럼 이거 두 개 선생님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보통인수잖아. 묶어볼게. 그럼 앞에 곱하기 일 생략돼 있으니까 일 플러스 영 점 이사가 남겠지? 아, 그래서 규칙을 찾아보니까 A 곱하기 일 점 이사의 제곱이구나. 어? 볼 수 있니? 일 년 후에는 처음 금액의 일 점 이사, 이 년 후에는 처음 금액의 일 점 이사의 제곱. 그러면 십 년 후에는 규칙 찾았지? 십 년 후에는 에이원의 일 점 이사의 십 제곱이 되겠지. 이렇게. 됐어요? 그렇게 했을 때 문제에서 뭐를 그랬냐? 십 년 후에는 처음 금액의 몇 배니? 하고 물어봤어요. A의 일 점 이사의 십 제곱이 십 년 후인데 너는 처음 금액의 몇 배니? 그럼 처음 금액이 얼만데? A의 일 점 이사였죠. 이게 처음 금액. 됐나요? 네. 아, 이건 일 년 후죠. 처음 금액의 몇 배니 했으니까 그냥 나누기 A 하면 되죠. 네. 이게 이제 몇 배니 하고 나한테 물어본 그 몇 배. 그러면 A하고 A가 그냥 약분되니까 야, 일 점 이사의 십 제곱을 계산하세요.
그냥 이 문제네요. 그쵸? 자, 여기서 이제 상용로그를 응용합니다. 우리가 일 점 이사를 열 번 곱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저거를 숫자가 너무 크잖아. 일 점 이사에 이의 십 제곱만 해도 천이십사인데 지금 이건 일 점 이사니까 소수점이니까 십 제곱하면 미쳐버리겠지. 소수점 아래가 엄청나겠지. 그치? 이런 걸 위해서 상용로그를 배운다고요. 오케이? 상용로그는 이해를 좀 간단히 바꿔주는 애 중에 하나니까. 선생님이 일 점 이사의 십 제곱을 얘를 x라고 하고 이 x를 구할 건데 이 x의 값을 구할 건데 바로 못 구하겠어서 양변에 상용로그 밑이 십이 생략돼 있는 로그를 취하도록 할게요. 결국엔 근데 이 x를 구함이야. 자, 그러면 앞으로 십이 밖으로 벗겨지죠? 십 곱하기 로그 일 점 이사가 되겠죠? 근데 로그 일 점 이사는 표에 주어져 있네요. 일 점 이사를 x에다가 대입하면 영 점 영구삼사야. 그럼 얘를 계산했더니 뒤로 열 배니까 영 점 구삼사군. 됐어요? 네. 지금 내가 계산한 이 값이 이 값이죠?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건 뭘 물어봤어요? x가 얼마냐고 물어본 거니 이 로그를 로그 x가 영 점 구삼사가 됐으니 x는 하고 고치려면 로그를 지수로 바꾸면 되겠죠? 십에 영 점 구삼사야 라고. 오케이? 네. 어, 그냥 그러면 돼요. 자, 그러면 십 년 후에는 처음 금액의 몇 배가 되냐고 물어보았으니 음. 아, 이거를 계산할 필요가 없었네요. 네. 어, 만약에 저 표가 없었으면 그냥 이거야 라고 답을 했을 텐데 로그 x가 영 점 구삼사가 되는 로그 x가 영 점 구삼사가 되는 그 값을 이미 x를 구해놨네요. 팔 점 오구 년이라고. 이 값을 계산하면 약 팔 점 오구가 나와요. 네. 그래서 답은 팔 점 오구라고 쓰네요. 표가 나와 있네요, 저게. 네. 어, 만약에 저 표가 없었다면 답은 십에 영 점 구삼사라고 쓰면 돼요. 네. 근데 저 표가 있었기 때문에 어, 로그 x가 영 점 구삼사가 되는 너가 너가 되는 게 몇 년 후니? 네, 팔 점 오구 년 후입니다. 십에 영 점 구삼사가 약 팔 점 오구란 얘기야. 음, 뭐 그럴, 그럴 법하지. 왜? 십의 일 제곱이 십이잖아. 근데 십에 영 점 구 얼마니까 십에 가까운 좀 큰 숫자 중에 하나겠죠? 맞아요? 십보다는 작은. 네. 그래서 얘 답은 얘가 되겠네요.
자, 그 다음 사십사 번입니다. 아, 열 시간 후에 곰팡이 수가 처음에 두 배가 늘어난대요. 여덟 시간 후에는 그럼 처음보다 몇 퍼센트가 증가하니? 라고 물어봤어요. 그러면 처음에 내가 곰팡이 수를 모르잖아요. 처음 곰팡이 수를 곰팡이 <laughs> 곰팡이 수를 에이말이라고 할게요. 음. 그렇게 했을 때 어, 한 시간 알 퍼센트씩 늘어난다고 합시다. 아까 사십삼 번 문제는 이십삼 퍼센트씩 증가해 라고 문제를 가르쳐줬지만 얘는 그것도 가르쳐주지 않았어요. 그쵸? 자, 그렇기 때문에 얘도 미지수로 잡고 시작해야 됩니다. 알 퍼센트가 증가해. ratio, 비율을 잡을 거예요. 네. 자, 그래서 선생님이 R을 잡았어요. 그러면 이거 가지고 식 하나 세우도록 할게요. 열 시간 후에 곰팡이 수. 열 시간 후에 곰팡이는 처음에 열 배. 열 시간 후니까 아까 일 플러스 여기 퍼센트 들어가죠? R에 십 제곱. 처음 돈의 십 년 후 금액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? 사십삼 번과 연결하면 그 금액은 처음 곰팡이 수의 두 배. 이렇게 식 세울 수 있겠네요. 그쵸? 네. 그 다음 뭘 물어봤냐면, 야, 여덟 시간 후면 처음보다 몇 퍼센트 증가했니? 라고 물어봤어. 그러면 여덟 시간 후면 A의 일 플러스 R의 여덟 제곱을 계산해서 이게 처음보다 몇 퍼센트 증가했는지 알아봐야겠죠. 그럼 일단 이 값을 계산해야겠습니다. 자, 이 값을 계산할게요. 네, 이렇게. 자, 그러면 일 플러스 R의 십 제곱이 이인 값을 구해야 되겠네요. 그쵸? 네. 어, 그리고 이거 표 있어야 되는데요. 제가 표를 안 그렸나요? 어, 표가 있었네. 어, 그러네요. 네, 봅시다. X는 일 점 이사일 때, 일 점 칠사일 때, 이 점 영영일 때, 그 다음에 오 점 일영일 때. 음, 뭐니? 로그 X의 값도 나와 있고 영 점 영구, 영 점 이사, 영 점 삼영, 삼영, 영 점 칠일. 오케이, 봅시다. 선생님, 그러면 너의 값을 구할 건데 너를 좀 이용할 거예요. 일 플러스 R에 십 제곱이 현재 이잖아요. 오케이? 그러면 일 플러스 R은 이의 십분의 일 제곱이겠죠? 선생님이 양변에 십으로 나눴어요. 지수를. 십분의 일 배. 오케이? 그래서 이의 십분의 일 제곱을 선생님이 이 자리에다가 대입할게요. 이해했어요? 그럼 넣어봅시다. A 곱하기 이의 십분의 일 제곱에 여덟 제곱이 되고요. 얘를 계산하면 A 곱하기 이의 오분의 사가 되네요.
오케이. 그럼 이렇게 알 수 있겠네요. 아하, 처음 금액에 이 곱하기 오분의 사 제곱승 어, 증가했다는 얘기겠죠. 그런데 이제 이게 얼마나 되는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야, 이의 오분의 사가 이 값이 도대체 얼마인지 알아야 되는데 이 값을 알아내기가 힘들어서 로그가 등장했다니까요. 오분의 사 이런 유리수 값을 알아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너를 내가 x라고 할게. 그리고 양변에 로그를 취하도록 하마. 이렇게. 그러면 오분의 사가 앞으로 튀어나오죠. 그러면 오분의 사 곱하기 로그 이인데 로그 이의 값은 영 점 삼으로 계산하래요. 그럼 이 값이 십분의 삼이니까 결국엔 약분하면 이십오분의 육이겠네요. 어, 네 배, 네 배 하면 영 점 이사가 되겠죠? 로그 x가. 그럼 로그 x가 영 점 이사가 되는 그 값이 x가 일 점 칠사라고요. 이 x는 일 점 칠사야. 오케이? 네. 그래서 이 값을 구했어요. 나는 이 x를 구하는 게 내 목표거든. 이 x. 됐어요? 그런데 이 x가 일 점 칠사인 거야. 그래서 여기가 일 점 칠사가 들어가요. 그럼 일 점 칠사 에이. 아, 처음 금액 곱하기 일 점 칠사 에이가 됐다는 얘기는 a에다가 플러스 영 점 칠사 에이를 한 거죠. 그러니까 처음 금액보다 칠십사 퍼센트가 증가한 거죠. 그래야지 일 점 칠사 에이가 된 거죠. 됐어요? 네. 따라서 답은 칠십사 퍼센트 증가가 되겠습니다. 자, 어느 자동차의 생산량이 매년 십사 퍼센트씩 증가한대요. 처음으로 현재 생산량의 두 배 이상이 되려면 몇 년 후냐고 물어보았어요. 음. 그러니까 그 전에도 이런 문제는 많이 봤지만 그때 막 딱 나랑 떨어졌다고. 그래서 계산하기가 되게 쉬웠다고. 막 이 차 함수든 이 차 방정식이든 이런 식의 문제들이 있었어. 음. 현재 생산량의 그 양을 모르니까 내가 현재 생산량을 어, 뭐 A개? 이거 뭐 생산하는 거야? 자동차예요? 네. 생산량을 A개 생산할게요. 그럼 몇 년 후라고 했으니까 N년 후라고 합시다. 그러면 십사 퍼센트 증가한다니까 매년. 처음 생산량의 십사 퍼센트 증가니까 일 플러스 영 점 일사. 이게 이제 일 점 일사를 곱하면 그 다음 해께 나오죠. 일 년 후에. 그런데 아까도 규칙을 찾아봤지만 그럼 n년 후면 여기를 n번 곱하면 오케이? 어, n년 후에 어, 생산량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했을 때 문제에서 뭐라 했냐? 처음으로 현재 생산량이 A인데 그거의 두 배 이상, n년 후에 이상 이걸 푸세요 라는 문제예요. 양변에 에이에이가 떨어지겠네요. 일 점 일사의 n제곱이 이 이상이 되겠네요. 네. 그런데 일 점 일사 이 값이 주어졌으니까 양변 로그 취하라는 얘기야. 어, 몇 년 후인지 도대체 저는 알 수가 없어요. 오케이? 어, 어, 몇 년 후인지 알 수가 없어. 그래서 쟤를 양변을 로그를 취해야 된다고요. 그래서 너를 양변을 로그를 취할게. 항상 궁금한 거 이 n년 후 지수가 궁금한 게 로그거든요. 자, 그러면 n 앞으로 튀어나오고요. 로그 일 점 일사가 로그 이 이상이야. 근데 일 점 일사의 값이 영 점 영오육구, 영 점 영오육구 n. 너가 영 점 삼공일구. 그러면 n은 양변에 만배, 만배 때려버리면 오백육십구 분의 이렇게 되겠네요. 됐어요? 쟤를 계산하면 얘 내가 계산하기 힘들어요. 나 이런 거 엄청 못하는 거 알죠? 네, 이거 오 점 얼마래요. 그러면 처음으로 언제부터 두 배 이상이 되냐고 물어봤으니까 오 점 얼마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육 년 후부터 두 배 이상의 생산량이 되겠어요. 됐죠? 네. 그래서 답은 육 년 후. 자, 그 다음 문제 읽어보세요. 어떤 폐수 처리 기계가 있는데 한 번 딱 통과하면 중금속의 농도가 십 퍼센트가 감소한대요. 그럼 십 퍼센트가 감소하니까 그 다음 중금속의 양이라는 건 구십 퍼센트가 남아있겠죠. 그 남은 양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해야겠죠. 구십 퍼센트니까 백분의 구십이고 십분의 구예요. 그러면 N번 기계에다가 넣었다면 몇 번 통과했냐고 물어봤으니까 N번 통과했다고 했을 때 남아있는 중금속의 양이 처음 중금속의 양의 십분의 구 곱하기 n제곱만큼 남아있었겠죠. 얼마 양에? 삼십을 처음에 넣었대요. 요 정도의 중금속이 되는 걸 넣었는데 N번 통과했을 때 남아있는 중금속이 십이 되었대. 이하로 만들고 싶어 라고 했어요. 됐어요? 처음 중금속에 N번 통과시킨 후 남아있는 중금속의 양이 십 이하야 라고 이렇게 푼 겁니다. 그럼 이제 이거 양변에 놓고 풀면 돼요. 네. 놓고 풀까요? 네. 얘하고 얘 약분합시다. 네. 그럼 여기 삼이죠? 그리고 양변에 로그를 취하도록 할게요. 네. 자, 이거 양변 로그 취하면 로그 어, 곱하기니까 삼 곱하기잖아요. 삼 곱하기 십분의 구 n이니까 덧셈으로 바꿀게요. 플러스 로그 십분의 구에 n제곱이고 이거는 일이잖아요. 로그 일 이렇게 됐나요? 네. 얘도 n 앞으로 튀어나와야겠죠. 얘 잠깐만 정리해봅시다. n 로그 구 어, 나눗셈이죠. 그러면 뺄셈 로그 십이죠. 네. 그런데 얘는 일이죠. 얘는 로그 삼의 제곱이죠. 제곱이니까 이 로그 삼이에요.
n이죠. 여기까지 정리되나요? 근데 로그 삼을 영 점 사칠칠일로 계산하래요. 여기에 영 점 사칠칠일 계산하고요. 이 곱한 다음에 일 빼서 n배 때리면 돼요. 됐나요? 그 다음 로그 일은 영이죠. 로그 삼이 영 점 사칠칠일이니까 너 이쪽으로 가서 이항할게요. 그러면 마이너스 영 점 사칠칠일이 되겠네요. 얘를 계산해서 양변을 나눠주면 되는데 얘가 일을 안 넘네요. 그죠? 어, 이, 칠, 십사, 일을 안 넘어요. 그러면 얘가 일을 안 넘은인데 일을 뺐으니까 음수야. 그러면 양변을 얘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고 음수니까 그 음수 분의 마이너스 영 점 사칠칠일이 되겠죠. 이거 계산하고 잠깐만 컨닝할게요. 예, 마, 마이너스 영 점 영사오팔이네요. 마이너스 영 점 영사오팔. 영사오팔이래요. 맞죠? 네. 그렇게 계산하면 분모 분자, 분모 분자 뿔뿔로 바꾸고요. 맘대 맘대 때리면 얘가 약 얼마냐면 십 점 엑스엑스래요. 오케이? 그러면 십 점 엑스엑스 이상이 됐을 때부터 중금속의 농도가 삼십 피피엠에서 십 피피엠으로 내려간다는 얘기야. 아하, 그러면 십일 년부터겠네요. 십 점 엑스엑스 이상부터니까 십일 년 후부터 가능해요. 됐죠? 네. 자, 어, 사십칠 번, 사십팔 번 문장, 문장이 엄청 길어요. 음, 모의고사형 문제에서 이런 문제의 유형은 항상 한 문제씩 무조건 나와요. 출제가 되는데 거저주는 사 점. 사 점짜리 맞추는 게 되게 힘든데 이 유형의 문제만큼은 다 맞춰주셔야 돼요. 왜? 문장이 긴 대신 뭐 할 게 없어. 계산만 하면 되거든. 자, 봐. 최대 신호 대 잡음비. 그 앞에 문장 읽을 필요도 없어. 무슨 사진 압축 어쩌고저쩌고 볼 필요 없이 그냥 너라고 글씨가 나온 건 P야. 그리고 어, 아니 평균 제곱의 오차를 우리는 이라고 하는데 둘 사이의 관계식이 이렇대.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. 이게 가장 중요하죠? 요거 갖고만 풀면 끝나요. 두 사진이 있는데 A하고 B야. 그 두 사진의 P값을 각각 피에이하고 피비라고 했대. 그리고 나서 피에이하고 피비의 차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단 이비는 이에이의 백 배야. 요걸 이용해서 이제 마지막에 식의 값을 구할 때 문자들이 다 사라져요. 한번 보도록 할게요. 피에이를 구하면 피에이는 어, 피에이는 뭘 하면 돼요? 여기를 그 사진 A의 평균 제곱 오차를 선생님이 이에이라고 쓸게요. 그러니까 이 자리만 바뀌는 겁니다.
두 사진의 잡음비 P식은 이건 상수예요. 이 값만 바뀌어요. 평균 제곱의 오차값만. 오케이? 그래서 이 값만 바뀌는 값만 내가 거기 문자에 맞게 쓸 거야. 어떻게? 이렇게. 어, 나머지는 그대로 쓸 거야. 똑같으니까. 이십 로그 이백이십오 마이너스 이거 십인가요? 십 로그 이인데 이 대신에 이에이 하고 쓰겠다고요. 사진 A의 제곱 오차는 다를 테니까 이거는 변하는 양이에요. 나머지는 다 그대로. 그 다음 사진 B도 마찬가지로 이십 로그 이백이십오 여기까지는 똑같고요. 마이너스 십 로그 이의 A가 아니라 여기는 이제 이의 B가 들어오겠죠. 이 값만 바뀌어요. 오케이? 네. 그리고 나서 문제에서 뭐라 했냐? 피에이 마이너스 피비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 관계식 한번 봅시다. 이비 자리에 백이 에이를 대입할게요. 이비 자리에 너가 백이 에이니까 너 자리에 선생님이 이에이를 안 쓰고 이비를 안 쓰고 백이 에이를 쓰겠다고요. 이렇게. 같은 값이니까. 오케이? 네. 그리고 나서 위식에서 아래식을 뺍니다. 빼라고 돼 있잖아요. 뺄게요. 그럼 피에이 마이너스 피비는 하고 나오죠? 사라지죠. 너에서 너를 뺍니다. 그러면 마십 로그 이의 A 마마 뿔 십 로그 백이 에이. 여기는 곱하기가 생략돼 있죠? 그래서 선생님이 얘를 덧셈으로 바꿀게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식을 덧셈으로 바꾸면 로그 백 플러스 로그 이의 A죠. 여기에 지금 어, 십 배 돼 있는 거고요. 마이너스 십 로그 이의 A가 있는 거죠. 보시다시피 누가 사라지나요? 마이너스 십 로그 이에이와 십 로그 이에이가 동류항이어서 사라지죠. 그래서 남는 게 누구만 남아요? 십 로그 백만 남네요. 됐죠? 그런데 로그 백이 이예요. 그래서 답은 이십이 되겠습니다. 오케이? 네. 자, 그 다음 사십팔 번 갈게요. 실내 온도가 A도씨고 실험실 온도가 B도씨인데 시간이 지나면 물체의 온도가 T도씨로 바뀌어요. 그래서 시간이 지난 후 물체의 온도와, 온도와 실내 온도와 실험실 온도에 관련된 이 식만 보시면 돼요. 그리고 A, B, T, T가 뭘 의미하는지 시간에서 어디다가 대입해야 되는지만 알면 된다고요. 자, 문제에서 실내 온도가 이십 도씨래요. 그럼 실내 온도가 이십 도씨니까 A가 이십 도씨인 상황에 지금 놓여 있는 거야. A는 무조건 그냥 이십이야. 이 두 상황 다 실내 온도는 이십 도씨에서 시작합니다. 네. 그래서 A에서 이십을 놔두고 시작할게요. 오케이? 그 다음 두 과정 다 한 시간 후입니다. 한 시간 후니까 t가 일이란 얘기야. 그러면 t에다 일을 대입하고 시작할게요. 그렇죠? 네. 그러면 지금 이 윗상황만 보세요. 실내, 실험실 온도가 육십 도씨에서 한 시간 후에 물체 온도가 사십 도까지 떨어진 거야. 이게 B고요. 이게 T입니다. B, T. 비티에스? 네. <laughs> 자, 비티예요. 그래서 요거를 대입하면 끝날 것 같아요. 자, 그럼 한번 해봅시다. 첫 번째, 선생님이 요 상황에 대해서 식을 대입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로그 T가 사십이죠. 그러면 사십 마이너스 이십, 이십은 마이너스 K 플러스 로그 B가 육십, 여기가 육십, 육십 마이너스 이십, 사십. 그러면 K는 로그 사십 마이너스 로그 이십이고요. 뺄셈이니까 나눗셈으로 바꾸면 로그 사십, 이십분의 따라서 약분하면 로그 이가 K 값이 되겠어요. 아우, K 값을 찾았어요. 첫 번째 상황에서. 네. 그 다음 두 번째 상황입니다. 자, 두 번째. 어, B하고 T. 근데 이제 T를 모르는 거야. 그러면 로그 T 몰라. 마이너스 이십은 K를 알아. 로그 이. 마 K니까 마이너스 로그 이 플러스 B가 백 도씨야. 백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로그 팔십. 로그 팔십 마이너스 로그 이는 로그 마이너스니까 나눗셈이야. 이분의 팔십. 약분하면 로그 사십이 되겠다. 어라. 로그가 같으니까 보시면 T 이십이 사십이네. 따라서 T는 육십 도씨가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.